우리 주변에서 우리 새소리 많이 들을 수 있잖아요. 어, 새소리 들으면 어때요? 기분도 좋아지고, 음, 어, 경쾌한 느낌도 들고. 그런데 이 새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.
수많은 새들이 목숨으로 지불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만 하루 이만 마리, 해마다 팔백만 마리의 새들을 살리고 싶다면.
어, 비둘기군이 어, 죽게 된 이유를 우리 뉴스를 본 것으로 어, 짐작해 보면 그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우리 클라썸, 클라썸에다가 들어가서 여러분 생각을 한번 짐작해서 적어볼까요? 클라썸은 지식 기반 소통 툴로서 학생들이 다양하게 자기의 생각을 공유하고 학습자들 간에 서로 학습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소통 툴입니다. 또 관리하기가 용이한 툴로서 선생님들께서 학생의 소통을 높이고 싶다면 이 툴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인공지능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한번 해결해 봅시다. 이 새와 동물을 구별할 수 있는 어, 모델을 만들 수 있을지 이 순서대로 어, 이렇게 가다 보면 어, 에이아이 모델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어요. 카메라 켜기, 카메라 켜기 할 때 결과값이 이게 새인지 동물인지 퍼센티지가 나오죠. 어, 그래서 학습이 제대로 잘, 모델 학습이 제대로 됐는지를 어, 카드를 가지고 확인해 주세요. 에이아이 에디터인데요. 이 툴은 어, 머신러닝이라는 어려운 개념을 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툴입니다. 머신러닝을 학생들이 실제로 해보고 그것을 바탕으로 코딩을 해서 머신러닝의 결과를 눈으로 학습할 수 있는 좋은 도구입니다. 우리 카메라로 이미지를 인식시키고 그 인공지능이 그러면 새를 인식했다라고 하면 엘이디가 켜져서 어떤 패턴이나 무늬를 발생시켜서 뭔가 있구나라는 걸 알려주면 되겠죠. 우리가 코딩으로 한번 해봅시다. 에이아이 보드를 컴퓨터와 연결을 해주세요.
열고 이 새가 몇 퍼센트인지 정확도를 이야기하도록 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. 켜진 거 아니라 여기를 켜줘야 되겠죠. 이제 새라고 하면 새를 놀래켜줘야 되죠. 어떻게 놀래켜줘요? 음, 이제 카메라를 인식한 거예요. 자, 인식이 잘 되나요? 네, 엘이디도 잘 켜지죠? 자작자작 사이트에 들어가서 오늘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 생각을 한번 적어주세요. 자작자작이라는 툴은 인공지능이 아이들의 글을 맞춤법에서부터 여러 가지 글의 크, 전체적인 형태까지 봐서 좋은 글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글쓰기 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, 배운 어, 느낀 점?
제가 이번 수업에서 느낀 점은 일단 클래스웜은 이제 친구들과 자유롭게 채팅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았습니다.
에이아이 에디터는 그냥 책으로만 보면은 좀 질릴 수 있는데 그거를 직접 해보니까 뭔가 좀 더 기억에 잘 남은 것 같았고.
새를 지켜주는 인공지능 만들기를 통해 일단 새들이 많이 죽는 것을 보고 안타까웠는데 그 점을 저희가 에이아이를 통해 엘이디를 출력하고 만드는 것이 제일 인상 깊었다고 생각합니다.